작전은 잘 진행되고 있나? 물자 운반로를 정찰하고 왔군. 우리도 상황은 모니터링하고 있었다. 운반로를 방어하는 안티클로저의 숫자가 상당했어. 정면 돌파는 어려울 것 같다. 다른 작전을 강구해야겠어. 내게 보고할 일이 생겼나? 이 일대의 공장에서 생산된 안드로이드와 안티클로저는 운반로를 이용해 어디론가 운반된 것 같다. 다만 이상한 건 운반로의 끝에 있는 게 지금은 폐광이 된 광산의 내부라는 점이야. 광산은 사실상 막다른 길이나 다름없지. 기껏 생산한 비행기들을 그런 곳으로 운반시켰다는 건 다소 이해가 가지 않는다. 어쩌면 광산 안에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무언가가 있는 걸지도 몰라. 그리고 한 가지 더 신경 쓰이는 점은 저 공장이 과연 무엇을 동력으로 가동되었냐는 점이다. 봉쇄구역인 이곳은 이미 오래전에 전기가 끊겼다. 공장을 움직일 정도로 대규모의 전력을 생산할 수 있는 발전시설도 발견되지 않았지. 단 한 곳, 아직 조사를 해보지 못한 광산 내부를 제외하면 말이지. 하지만 램스키프로는 광산 내부의 상황을 정찰하기가 곤란하다. 게다가 운반로를 장악한 안티클로저들 때문에 소형 관측 장비를 투입시키는 것도 어려운 상황이지. 일단은 네가 운반로를 확보해줘야 할 것 같다. 그럼 이 길로 출동해주기 바란다. 마지막에 승리하는 건 우리다. 우리는 자유를 쟁취해야 한다.